내일장 급등주 탑2. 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오늘은 내일장인 12월 1일 월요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으로 두 가지 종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첫 번째 종목은요, 52주 신고가를 연일 경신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인데, 항상 52주 신고가가 경신이 될 때는 특히 주봉 차트 종가상 경신될 때요, 그 다음번에 추가적인 수급이 많이 들어오는 경향성이 있죠. 두 번째 종목은 최근 특히 금요일장에 외국인의 집중 매수가 크게 포착이 됐던 종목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이 두 종목 어떤 종목들일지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실 텐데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기 바라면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실 종목은 방림이라는 회사예요. 동사는 섬유 방직업을 하고 있고요. 기타로는 노양복지사업, 부동산 임대사업 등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유럽이나 미국 등의 해외 수출이 매출의 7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1962년도에 세워졌거든요. 회사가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됐죠. 시총은 2360억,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최근에 52주 신고가를 연일 경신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인데, 일단 주봉 차트로 먼저 보실게요. 지난 금요일에 추가 상승하면서 주봉 차트를 또다시 양봉으로 만들면서 끝이 났는데 어떤가요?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올라왔죠? 전고점을 다 돌파하는 깔끔한 양봉이 나왔지만 저렇게 거래량이 줄어들었을 때는 추가 상승할 여력이 충분한 패턴으로 봅니다. 다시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요. 현재 일봉 차트상 슈퍼 트렌드가 계속 우상향 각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러고 있는 동안에는 주가가 더 올라갈 확률이 높은 걸로 통계적으로 나타나 있고요. 월봉 차트로 장기 분석을 해보셔도 상승 추세 안에서 8개월 연장으로 계속 양봉만 나타나고 있는 아주 추세적으로 잘 올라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30분 차트로 하루장 파동을 분석을 해보면은 금요일장에 30분 봉상 5이평과 22평을 동시 돌파했죠. 장중에. 그래놓고 나서 횡보하다 끝났는데요. 파동 패턴 이론상 요거는 추가 상승할 확률이 더 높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력들 매매 동향 보시니까 전반적으로 매수 위주로만 거래하고 있는데요. 방림 같은 경우에는 추세를 타고 단기, 중기, 장기 모든 기간 내에 완전히 우상향 차트를 잘 그리면서 분위기 탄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주봉 차트상 52주 신고가를 또다시 경신했기 때문에 이에 따라 추가 수급이 많이 몰릴 것을 기대하고요. 그 첫 번째 데이가 월요일이니까 그 월요일인 내일에 방림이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고 내일장 급등주로 여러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실 종목은 SC엔지니어링입니다. 동사는 산업설비 건설업체고요. 시총은 533억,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수급 특징주로 가지고 나왔는데 최근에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이 종목을 매수하고 있거든요. 수급 동향을 보시면은 특히 최근 3거래일 내내 외국인이 계속 다량으로 매수하고 있는데요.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보시더라도 최근 3거래일 동안 매수량도 많고 외국인들의 적극적인 의지가 드러나는 이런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매수를 많이 하냐?
연봉 차트로 분석을 해보거나 주가가 바닥권에 있죠. 그리고 월봉 차트로 장기 분석을 해보시더라도 주가가 바닥권에서부터 간신히 양봉이 살짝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외국인들은 지금 SC엔지니어링이 내릴 만큼 내렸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거고요. 지난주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봉 차트상 장대 양봉을 세웠죠. 자, 이렇게 윗꼬리도 없는 깔끔한 장대 양봉을 세웠으면 차주에 추가적인 양봉이 나오는 거는 아주 흔한 일입니다. 일봉 차트로 보시더라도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금요일장에 추가 상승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이거 더 갈 수 있어요. 여기 매도 세력들이 굴복할 만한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30분 차트로 최근장 파동을 분석해 보시면은 계단식 상승 패턴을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올려놓고 횡보, 그 다음에 올려놓고 금요일장에 횡보하다 끝냈어요. 파동 패턴 이론상 이거는 위로 갈 가능성이 좀 더 높겠죠. 당장은. 밑으로 내릴 가능성은 40%밖에 안 됩니다. 자, SC엔지니어링 이제 주가가 좀 더 오를 것 같은데 만약에 그 과정에서 거래량만 좀 몰려준다면, 그리고 매도 세력들의 포기가 나온다면은 큰 급등 패턴 출현 가능합니다. 그런 흐름이 당장 월요일에 나올 것을 기대해 보면서 SC엔지니어링 여러분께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하루 평균 3개씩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이런 종목으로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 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 기법 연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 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다음처럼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지금부터 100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많이 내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이 완전히 옆으로 누웠습니다. 사실상 주가가 박스권 횡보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이렇게 박스권 횡보하고 있는 종목에 일단 관심을 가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잔잔하게 움직여요. 그리고 움직이고 있는 동안에 거래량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지면서 윗꼬리를 길게 단 캔들이 나오죠? 마치 전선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피뢰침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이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역에 비해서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는 캔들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그 캔들들이 다 어떻게 생겼나요? 전부 윗꼬리를 길게 달죠? 이게 여러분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이에요. 현재 주가 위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대략 한 2,300원 정도입니다. 그럼 이 종목을 세력 매집주로 확인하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볼 텐데요. 평균 매입 단가는 중심 가격인 바로 이 2,300원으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종목 주가가 어떻게 변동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주가가 올랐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는 추가 매수가 더 들어가줘도 좋습니다. 불타기로요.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서 슈퍼 트렌드가 하방에서 상방으로 바뀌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홀딩 조건은 슈퍼 트렌드가 다시 하방으로 바뀔 때까지 주가가 어디까지 오르는지 보겠습니다. 주가가 계속 잘 올라가고 있죠. 추세선 상단에서 일부 물량을 매도했을 수도 있지만 일단 많은 물량들은 아직 슈퍼 트렌드가 빨간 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원칙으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계속 추세적으로 잘 올라가고 있고요. 눌림목 이후에 드디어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지면서 믿을 수 없는 급등이 나옵니다. 추가 급등이 계속적으로 나오다가 여러분 결국 주가 어디까지 올랐나요? 19만 4천원까지 올랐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종목 발굴할 때 최초 매수 시점의 평균 단가를 2,300원으로 잡았었죠. 그런데 19만 4천원까지 주가가 거의 100배가 올랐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유난히 수익률이 좋았던 거에 불과한 거고, 이런 식으로 종목을 발굴하다 보면 여러분 10배 가는 종목, 1000% 수익 나는 텐배거 종목은 우리가 얼마든지 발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소통방에서 텐배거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텐배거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텐배거 히든 종목도 내일장 급등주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대응을 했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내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텐배거 히든 종목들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IT 산업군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기업의 재무적 가치나 성장성 대비해서 저평가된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중장기 변동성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추천드리는 시점 기준으로 향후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제가 추려서 여러분들께 한 달에 한 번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텐배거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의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한 번만 보내주셔도 매월 말일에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께 제공드리고 있는 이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